어? 왜? 뭐야, 다 쏟아졌잖아. 빵도 젖었는데. 오늘 아침밥은 우버이츠로 주문했는데 여기 싱가포르에 있는 카야 토스트가 있더라고요. 카야 토스트 엄청 좋아해가지고 주문 바로 했어요. 그거 싱가포르에서 먹은 엄청 달달한 우유 들어있는 컵, 커피가 아니고 차인 줄 알고 주문했는데 우유가 안 들어있네. 혹시 설탕 들어있는 거 아니야 이거? 아, 안 들어있다. 그냥 아이스티네요. 이거는 계란인데 따로 주문했고요. 이거는 카야 토스트. 카야잼에다가 버터 발려져 있어요. 이거 토스트를 계란에다가 찍어서 먹더라고요. 음, 맛있다. <laughs> 오늘 점심은 인터넷에서 본 건데요. 김치볶음밥 라이스페이퍼 튀김이라고 해야 되나? 그거 만들려고요. 아, 거꾸로 넣었다. 밑에 딱딱한 부분부터 넣어야 되는데.
어? 어떻게 했더라? 아, 김을 먼저 말고. 큰일 났다, 큰일 났다. 김을 먼저 말고 하는 건데 이거는 실패. 우, 엉망진창이다. 어, 제발. 프라이팬에 막 달라붙는다. 안 돼. 제발. 슈퍼에 이런 치즈도 있어가지고 사왔어요. 안에 치즈 넣었는데 위에 또 얹어서 먹으면 맛있을 것 같아가지고 샀어요. 한 장이 되게 두껍네. 그럼 이렇게 해가지고 전자레인지 데워야겠다. 오븐으로 데운 게 아니고 전자레인지에 데워가지고 약간 비주얼이 안 좋네요. 간단한 줄 알고 만들었다가 어후, 힘들었어요. 아, 뜨거워. 김말이 맛이네요. 김말이 김치 버전 맛. 아, 뜨거워.
아마존에서 이거 주문했어요. 집에서 맨날 유리컵으로 커피를 마시는데 하나가 있으니까 좀 불안하더라고요. 그래서 뚜껑 있는 텀블러로 하나 주문했어요. 이게 특이한 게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빨대 빼야 되나? 어, 하나 잠깐만. 이렇게 왜 안 되냐? 아, 이렇게 이렇게 보관이 돼가지고 밖에 들고 다니기도 편하대요. 그리고 빨대도 이게 안에 들어가진다고 하더라고요. 이렇게 빨대 이렇게 실리콘으로 돼 있어서 안에 같이 넣어가지고. 음, 잠깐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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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어, 잠깐. 이런 식으로 빨대도 안에 넣어서 <laughs> 뚜껑 닫아가지고. <laughs> 알았어, 줄게, 줄게. 자, 이것도 안에 넣는 건가? 안에 들어가겠다. 응. 그래서 밖에 들고 다니기도 편하고 집에서도 쓰고. 응. 집에 가자. 여기 반찬에다가 나메코라는 끈적끈적한 버섯 넣은 미소시루도 만들었어요. 하나 먹어볼까요? 먹을 수 있습니까? 도와줄까? 아.
하나는 유모차에 재우고 왔어요. 집에서 이제 안 자려고 하네요, 낮잠은. 유모차 태우면 거의 한 오 분? 늦어도 십 분 만에 자는데 침대에서는 막 싫다고 울고 난리 나가지고 유모차에서 재워야 돼요. 이거는 내가 좋아하는 곤약. 그 오늘 저녁밥은 요리고 뭐시고 할 기력이 없어서 이거 무인양품에서 샀던 크림, 크리미 버터 치킨 카레 먹을 거예요. 여기다가 계란 후라이 하나. 왜 안 떨어져? 짠! 샴푸랑 컨디셔너. 오라프렉스라는 브랜드인데 이 샴푸가 <laughs> 미용실에서밖에 판매를 안 하더라고요. 근데 이거 사러 미용실 가기는 그래가지고 아마존에서도 약간 조금 비쌌어요. 그리고 택배 한 개 더 뜯어볼게요. 이거는 깔깔이에요. 작년까지 계속 진짜 유니폼으로 주구장창 입었던 <laughs> 깔깔이 그 브랜드랑 같은 브랜드인데 검은 색깔로 샀어요. 디자인은 조금 다른 걸로 알고 있는데 근데 뭐 거의 비슷해요. 요즘에 따뜻해져가지고 입을 것도 없기도 하고 또 하나가 요즘에 하얀 색깔 깔깔이 입고 있거든요. 그래서 세트로 맞춰가지고 저는 검은 색깔 black and white로. 하나가 마음에 드는가 본데? 응? 하나가 마음에 드는가 본데요? 택배가 마음에 드나 봐요.
어, 어, 그거 마시는 거 아닌데? 우와, 맛있게 마시네. 아까 깔깔이는 입으면 이런 느낌이에요. 그냥 대충 걸쳐 입기 좋은 디자인이고요. 입고 보니까 의도치 않게 완전 올블랙이 하나는 다 하얀색이네요. <laughs> 오늘 점심밥이에요. 근데 밥보다 고기가 더 많아요. 하나는 이제 낮잠 자고 그릇 먹은 거 이제 설거지도 다 끝내고 간식 먹으려고요. 이건 전에 먹다 남은 차고요. 그 다음에 슈퍼에서 샀던 센베랑 같이 먹을 건데 이게 자세히 보면 자라메라고 굵은 설탕이 이렇게 뿌려져 있거든요. 이거 되게 좋아하는 맛인데 센베 가게에서만 파는 줄 알았는데 오늘 슈퍼에 보니까 슈퍼에도 많이 팔더라고요. 오사카에는 안 팔았던 것 같은데? 아닌가? 아무튼 팔길래 바로 사왔어요. 음, 센베 짭짤한데 겉에 설탕이 달달해서 진짜 맛있어. 하나도 오늘 간식 먹을까? 오늘 간식은 닌진 센베랑 우유. 우유 먹어보자, 하나. 하나 낮잠 잘 잤어요. 푹 잔 거 같은데?
닌진 센베. 어, 이 정도 먹을려나? 우유 먹어볼까? 응. 어, 우유 먹어. 먹어. 이거 맛있어. 응? 우유인데? 마셔봐봐. 어, 싫어. <laughs> 왜? 맛있는데? 나 우유 안 마실 거야. 어? 그럼 내가 마신다. 마신다. 음, 맛있는데? 응?